안녕하세요. 집탐정TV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부천시 원종사거리역에서 도보로 딱 100m 떨어진 초초 역세권 현장입니다. 48평형대 대형 평수로만 이루어져 있고요. A타입과 B타입 두 가지 타입 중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가변형 방 4개와 화장실 2개, 팬트리룸 1개, 다용도실 1개로 이루어진 B타입 구조를 보여드릴게요. 가장 빨리 최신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클릭해주세요. 좋아요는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현관 길이가 3m가 넘는 사이즈라서 자전거나 유모차 놓기 편하게 만들어졌고요. 중문을 지나서 복도가 나오는데 가변형으로 만들 수 있는 3번 방 또는 4번 방이 왼쪽으로 있고요. 팬트리룸과 화장실이 오른쪽으로 있어요. 복도 끝에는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우선 거실 쪽을 보면 밝은 거실에 라인 조명이 이쁘게 시공되어 있고 중앙에는 실링팬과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어요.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 개방감이 좋고 40평형대 넓은 사이즈의 주방이 우리 집에 시공되어 있는데 아일랜드 식탁에는 쿡탑도 당연히 설치해놨고요. 3구 가스레인지와 큰 사이즈 후드까지도 있어서 우리 집 정말 요리하기 편한 주방입니다. 양문형 냉장고는 2개까지 놓을 수 있어요. 주방과 거실 사이에 있는 안방을 먼저 볼게요. 킹사이즈 침대가 한가운데 딱 있어도 여유 있는 사이즈를 자랑하고 안방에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어요. 빅사이즈인 안방 화장실에는 핑크색 타일을 포인트로 활용했어요. 안방 맞은편에 있는 2번 방 보러 갈게요. 성인 자녀가 있어도 생활하기 부족하지 않은 사이즈로 만들어놨어요. 거실과 주방을 지나서 주방 옆에 있는 팬트리룸으로 가볼게요. 벽 쪽으로 수납장을 만들어서 숨기고 싶은 짐을 다 넣을 수 있게 넓은 사이즈로 설계했어요. 바로 옆쪽으로는 아주 고급스러운 메인 화장실이 있는데요. 욕조까지 큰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요. 복도 건너편에는 가변형 방이 있는데 하나의 큰 방으로 쓸지 아니면 가벽을 세워서 두 개의 방으로 나눌지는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부천에 있는 신축 아파트 매물 포룸으로 된 구조로 보셨고요. 분양가와 실입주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집탐정TV로 전화주시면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는 그럼 더 좋은 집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또 봐요.